첫 번째는요.
말.
오케이. 네. 네, 바로 이 말타기에 능숙한 이민족으로 구성된 기마부대였습니다.
동북면 지역의 이성계의 가별초는 평상시에 험준한 산악 지역에서 사냥을 일삼다 보니까 산악전에 굉장히 유능했었습니다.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.
그럼 가별초 한 명 한 명이 다 이제 김동현 씨 같은 사람들이었던 거네요.
맞습니다. 우와.
저 전생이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.
아, 전생까지 가는 거예요?
아, 가별초?
우와.
아, 전생까지 가는.
오, 진짜 너무 적절한 비유다.
그쵸?
가별초.
좋습니다. 자, 가별초의 특징 둘째요.